최근 연예계를 떠들썩하게 한 사건이 있다. 바로 배우 송덕호와 가수 라비의 병역 기피 사건이다. 이는 병역 브로커를 통해 벌어진 허위 뇌전증 병역비리 사건이며 연예계뿐만 아니라 축구, 배구, 승마, 볼링 등 체육계까지도 연루된 것으로 확인된 상태라고 한다. 이렇게 멀쩡한 사람의 병역 기피를 도운 병역 브로커의 조커 카드인 뇌전증은 어떤 병일까? 뇌전증은 과거 간질로 불렸던 질환으로 뇌의 신경세포에 일시적인 오류가 발생해 만성적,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뇌 질환이다. 현재는 미친병이라는 뜻의 간질로는 불리지 않지만 뇌전증을 뜻하는 영어 단어 epilepsy의 어원은 그리스어로 악령에 의해 영혼이 사로잡힌다라는 뜻이다. 뇌전증은 뇌 때문에 생기는 질병이지만 정신병은 아니다. 뇌전증을 앓았던 사람으로 나폴레옹, 알렉산더 대왕, 도스토예프스키, 단테와 같은 세계적 위인들이 있었다는 것을 들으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될 것이다. 정신병은 아니라 총기를 사용하는 군대나 다른 이의 목숨에 큰 위협이 될 수 있는 운전 같은 경우에는 제한이 있다. 그럼 어떻게 있지도 않은 병으로 병역 기피할 수 있었던 것일까? 병역 브로커는 발작이 온 것처럼 연기하고 주변 사람을 통해 구급차를 부르도록 하여 허위 진단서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의뢰인들에게 제시했다고 한다.